이번에 함께 볼 부분은 작문 맥락입니다. 네, 작문의 맥락이 무엇인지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작문 맥락이라고 하는 건요, 글을 수용하거나, 글을 읽거나 생산할 때 쓰거나 하는 활동에 작용하는 전체적인 배경을 작문 맥락이라고 이야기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작문 맥락을 제대로 파악하는 것이 그 글을 이해하는 데 굉장히 중요하다. 그리고 글을 쓰는 데 중요하다라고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. 이 작문 맥락을 파악하는 데는 크게 5가지 정도로 봅니다. 먼저는 글의 주제, 글의 목적, 그리고 예상 독자, 매체, 글의 유형, 이 5가지를 살펴보는데요. 5가지에 좀 더 구체적으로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주제입니다. 네, 주제 우리가 많이 쓰는데요. 그 주제라고 하는 거는 결국 문학작품의 중심 생각. 그래서 주제는 작품을 통해 작가가 말하려고 하는 그 무엇, 그 무엇인지가 이 주제인데요. 어떠한 글에서 모든 것은 주제가 굉장히 중요합니다. 네, 분명하게 어떤 것을 <laughs> 말해야 되는지가 있어야 산만하지 않기 때문인데요. 그렇기 때문에 글을 쓸 때는 가장 먼저 명확하게 정해져 있어야 되는 것이 바로 이 주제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랬을 때 이 주제는 크게 두 가지 정도로 나눌 수 있을 것 같아요. 네, 자발적으로 선택되는 주제, 내가 어떤 글을 쓸 때 아, 이 주제로 써야겠다라고 해서 선택 주제가 있을 수 있고, 또는 외부로부터 주어지는 의무적 주제가 있을 수도 있죠. 어떤 글쓰기나 글짓기 대회 같은데 같은 나가서 그런 데는 꼭 주제가 정해져 있잖아요. 네, 그렇게 의무적으로 써지는 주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. 자발적으로 선택된 주제든 의무적 주제든 가장 중요한 거는 주제를 통해서 필요한 거는 바로 말하려고 하는 그 무엇이다. 네, 가장 내가 이 글을 통해서 어떤 것을 말할 것인지, 또는 작가는 이걸 통해서 무엇을 말하고 있는지, 그 무엇에 해당하는 것이 바로 주제다라고 하는 것을 인지하고 넘어가면 좋겠습니다. 네, 글쓰기의 목적은 크게 네 종류로 좀 나눌 수 있는데요. 네, 뭔가 정보 전달, 설득, 그리고 자기 표현, 사회적 상호작용, 이렇게 나눌 수 있습니다. 네, 각각의 목적들에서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정보 전달이라고 하는 건요, 네, 독자에게 어떠한 대상에 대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서 쓰는 글들입니다. 뭐 예를 들면 설명문이라든가 뭐 어떤 안내문, 뭐 이 실험 보고서 이런 것들이 대표적인 정보 전달의 목적을 갖고 있는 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독자에게 어떤 대상에 대한 정보를 제공하는 것이죠. 네, 설득은요, 다른 사람의 마음을 움직여서 공감이나 동의를 이끌어내기 위한 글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. 일반적으로 우리가 많이 쓰는 논설문이라든가 건의문, 네, 이러한 것들이 설득에 해당하는 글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네, 다음은 사회적 상호작용인데요. 사회적 상호작용에 해당하는 것은 다른 사람이나 집단과의 관계를 맺고 이를 유지하기 위한 글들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. 뭐 신문이라든가 또는 뭐 어떠한 잡지, 신문이나 잡지에 뭐 독자 투고란 이런 걸, 그래서 독자들이 쓰는 칸들, 이런 것들이 무언가 관계를 맺기 위함인 거잖아요. 또는 뭐 편지, 편지, 이러한 글들이 사회적 상호작용의 목적을 위해서 써지는 글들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 목적은 정서 표현에 해당하는 건데요. 필자의 감정이나 반응을 드러내기 위해서 쓰는 글로서 뭐 일반적으로 수필이라든가 또는 뭐 시, 이러한 것들이 정서 표현에 해당하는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. 네, 다음은 독자인데요. 네, 독자 부분을 볼 때에는 예상 독자의 구체적인 환경을 설정하는 것이 뭐 되게 중요합니다. 구체적인 환경이다 하면은 뭐 예를 들면 연령이라든가, 또는 무언가 사회적인 배경이나 경제적인 배경, 또는 뭐 종교적인 배경들을 살펴보는 것도 중요하고요. 또는 문화적인 배경이나 교육적인 배경을 또 보는 것도 중요합니다. 그리고 어떠한 독자, 그 독자가 갖고 있는 기본적인 뭐 가치관이라든가, 독자가 갖고 있는 가치관이라든가 신념이 어떠하지 라고 하는 거, 또는 그들이 갖고 있는 취미는 뭐지, 뭐 관심사는 뭐지, 이러한 것들에 대해서 이런 것들에서 하나하나 좀 정리하고 살펴보는 것이 예상 독자를 기본적으로 설정하는 데 있어서 되게 중요한 부분이라고 볼 수 있고요. 그리고 이 독자를 볼 때에는 글의 주제와 예상 독자와의 관계를 설정하는 것이 되게 중요한데요. 이 글에 대해서 이 예상 독자들, 이 예상 독자가 이 글의 주제에 대해서 얼마나 지식을 갖고 있는지, 지식의 양이라든가 그 지식을 갖고 있는 양은 또 어떠한지, 질은 어떠한지, 또는 태도가 좋은지, 뭐 긍정적인지 부정적인지, 이러한 것들을 사전에 설정하는 것이 작문 맥락에서 되게 중요한 부분이고요. 또한 예상 독자와 글쓴이의 관계가 어떠한지도 중요합니다. 이거라고 하는 것은요, 이 관계라고 하는 것은 이 예상 독자가 글쓴이에 대한 예상 독자의 인식입니다. 인식. 네. 그리고 이 예상 독자에게 드러내고자 하는 글쓴이 자신의 입장이기도 합니다. 이러한 관계가 어떠한지 잘 그래서 분석하는 것이 또 중요한 부분입니다. 네, 다음으로는 글쓴이가 작성한 글과 예상 독자와의 관계인데요. 뭐 이러한 것들을 보는 과정에서 되게 중요한 것이 이 글이 어떠한 종류가 되는지, 글의 종류라든가 뭔가 내용 조직 방식, 내용의 조직 방식, 또는 뭔가 표현 방식, 네, 이런 것들이 뭔가 독자로 인해서 전부 다 바뀔 수 있기 때문에 독자를 잘 파악하는 게 중요하다라고 우리는 이야기해 볼 수 있습니다. 네, 매체는요, 그 매체 특성에 따라서 의사소통 방식이 달라지기 때문에 중요한 부분인데요. 뭐 방송 매체인지 또는 뭔가 영상인지, 네, 방송이 되게 영상으로 쓰이니까요. 뭐 근데 이것이 뭐 공중파 방송인지 또 유튜브 방송인지 이런 거에 따라서 다르기도 하니까 어떠한 매체이냐, 또는 이것을 어떠한 SNS, 뭐 인스타그램용인지 페이스북용인지 트위터용인지에 따라서 또 글이 완전 달라지기도 하고요. 또 뭐 블로그용인지 브런치용인지 포스트용인지 이런 것에 따라서도 달라지기 때문에 SNS라고 해서 그냥 같은 매체가 다는 아니라고 하는 거죠. 또는 뭐 신문이 될 수도 있고 뭐 잡지가 될 수도 있고 되게 다양한 글을 표현하는 과정에서 되게 다양한 매체들이 있습니다. 그 매체 특성에 따라서 의사소통 방식이 달라지기 때문에 매체 또한 분석하는 게 필요합니다. 네, 마지막으로 글의 유형인데요. 글의 유형에 따라서 내용을 조직하고 표현하는 방식 자체가 달라지기 때문에 네, 이 글의 유형을 또 정리하는 게 되게 필요한데요. 네, 대표적으로 글의 유형들은 이와 같이 9가지 정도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. 네, 먼저는 정보를 전달하는 글의 과정에서는 무엇보다 중요한 것이 정보 전달이기 때문에 당연히 정보를 선별하고 조직하는 것이 필요하겠고요. 네, 소개하는 것, 누군가를 소개한다라고 하는 건 독자나 이런 것들, 일반적인 작문 맥락이 되게 중요한 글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네, 보고하는 글에서는 어떠한 절도한 뭔가 내가 보고하는 과정이 있으니까, 절차라든가 그거에 따른 결과 같은 것들을 이야기하는 게 필요할 것 같고요. 설득하는 글에서는 대개는 논거나 설득 전략이 되게 중요하겠네요. 어떻게 설득하지? 라고 하는 것들. 비평이라고 하는 것은 글을 쓰는 필자의 관점이 어떠한지를 잘 이야기해 줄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. 무언가를 내가 건의한다 라고 하면은 현재의 문제가 어떤 건데 라고 하는 걸 바탕으로 살펴봐야 하기 때문에 현안을 분석하고 그리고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그런 내용들이 많이 담길 것 같습니다. 네, 친교를 표현하는 글에서는 무엇보다도 친교이기 때문에 독자를 고려하는 게 되게 중요하겠네요. 독자와의 관계가 중요하니까. 그리고 정서를 표현한다 라고 하면은 내 정서, 필자의 정서를 표현하니까 필자가 느껴지는 필자의 진정성이 중요할 것 같고, 성찰하는 글에서는 체험이 굉장히 중요한 요소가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러한 글의 유형에 따라서도 글이 또 달라지니까 되게 잘 봐야 된다라고 하는 거고요. 이 작문 맥락이 무엇보다도 필요한 이유, 작문 맥락이 필요한 이유. 왜 그러냐? 맥락을 고려하지 않으면 원활한 의사소통이 어렵다라고 하는 건데요. 우리는 말로만 의사소통을 하는 게 아니라 글로도 충분히 의사소통을 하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글도 결국은 글쓴이와 독자 사이에 주고받아진 의사소통 과정이거든요. 그 의사소통을 정말 잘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이 작문의 맥락들을 잘 고려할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것을 인지하고 실제로 작문 맥락을 고려하면서 글을 써보고 또 글을 읽을 때도 이 작문 맥락을 고려하면서 글을 읽어본다고 하면은 훨씬 더 원활한 의사소통이 이루어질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